미션이 있잖아요. 중대하잖아요.
그렇죠.
그죠?
이게 지금 엠스에서 세 손가락에 꼽히는 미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여기가 어디죠?
아, 여기 수원시 정자동인데 저희가 자산관리하는 건물 쪽에 왔어요. 저희 엠스에셋에서 임대차 관리, 시설 관리하는 건물 앞이에요. 여기 왜 왔냐면 공용 부분하고 화장실하고 리모델링 공사가 있어가지고 공사 감독하러 왔습니다.
화양동 가셨다가 정자동 오셨다가 바쁘시네요?
그죠? 왜냐하면 제가 챙겨야 되는 부분도 있고 저희 직원들이 챙겨야 되는 부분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 이 공사하는 현장 같은 경우는 좀 제가 챙겨야 돼가지고 제가 왔어요. 안에 들어가서 어느 정도 공사가 돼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커피 한잔 하실래요?
아, 아닙니다. 드세요. 아니, 저 먹었습니다. 제가 커피를 좀 갖다 드려야 되는데.
아니, 아니. 멀티가 맞아.
네. 쭉까지.
어떤 걸 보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기존에 이제 남자 여자 화장실이 있었는데 수직 배관이라고 하잖아요. 뭐 오폐수 배관들, 뭐 정화조나 하수구나 수도나 이렇게 관들이 있는데 이거를 다 철거를 하고 다른 쪽으로 피트를 다시 개설을 해서 수직 배관을 새로 신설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 배관이 있던 거를 저쪽에서 다시 코어 작업을 해서 리모델링을 다시 얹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쪽을, 이쪽을 하나를 쌌네. 왜 쌌지 이거를? 이걸 싸면 안 되는데, 너무 작은데 이거. 잠깐만요. 어, 소변기. 어, 이거 조적해 놓은 거 봤는데 여기 그 피트 쪽에 오폐수 기존에 그 수직 배관이 있는데 거기는 도적을 좀 쌓아놨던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삼 층에 이 옆에 그 그런 건 다 뜯어낼 거죠, 배관들. 아, 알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사 층이거든요. 근데 여기도 다시 창호들이랑 바닥 몰탈 작업이랑 기본적인 등이랑 다시 해놓을 거거든요. 여기 입구 방화문도 다시 정리 좀 해놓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조금 내부랑 공용 부분이랑 화장실들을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좀 해서 임대를 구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언제쯤 근데 이게 다 끝나나요?
화장실을 뭐 전체적으로 갈 수가 없잖아요. 일부 교환식으로 이 층, 삼 층 이렇게 교환식으로 하는 식으로 해야 되죠.
음. 안녕하십니까.
와 계셨었네요?
아, 네, 저는 이제 임대차 활동 그리고 순회 겸 겸사겸사해서 저희 왔어요. 여기 계실 줄 몰랐네요.
아, 어, 이렇게 예상치 못하게 뵈니까 너무 반가워요.
네, 너무 반갑습니다. 만나서 조율하려고.
우리 윤영규 피엠 담당자 저희 엠스티비에 나와가지고 열심히 하는 친구라서 정 피디님이 물어봤잖아요. 여기 임대 구성을 어떻게 할 건지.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다가 의원이나 아니면 학원들, 왜 그러냐면 여기에 한 이천칠백 세대 정도 입주하는 아파트 공동주택도 있고 몇만 세대 공동주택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구성을 좀 해보려고 우리 윤영규 피엠이 타깃 마케팅도 하고 주변에 로컬 부동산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임차를 좀 구성해 보려고 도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 미션이 있잖아요. 중대하잖아요. 그죠?
그쵸, 이게 지금 엠스에서 세 손가락에 꼽히는 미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보면 위치가 나쁜 위치는 아니에요. 그죠?
전혀 나쁘지 않죠. 매우 좋죠. 네, 매우 좋습니다.
<laughs> 전혀, 전혀 나쁘지 않아.
네.
아무튼 관리 잘 해주시고 잘 움직여 주시고 사무실에서 봐요.
네. 예.
네.
예, 지금 다들 패딩 입고 계신데 저는 그냥 실원하게 하나 걸치고 있거든요. 진짜 이렇게 땀나도록 열심히 뛰고 있어요.
어, 아, 그치.
네.
이거 벗어줄까?
어, 왜 갑자기 벗으세요?
어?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저도 안에 옷 있습니다.
아, 그, 아, 그렇구나.
더워서 계속 벗고 다니다 보니까 더워서.
오케이, 오케이. 잘 하시고 또 사무실에서 봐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피디님 고생하십시오.
가시죠.
네.